안녕하십니까. 이거는 우리 봄에 봄동처럼 먹으려고 화분에 배추 몇 포기 올려놨더만. 와, 영하 8도 되니까 영하 8도를 몇 번 왔다 갔다 하이마 다 죽어버려. 속고갱이만 살았네. 속고갱이만. 이 배추는 웬만하면 안 죽는데, 야, 좀 심하게 추웠나 보네. 이거는 저번 김장 배추 안 뽑은 겁니다. 안 묶은 거. 얘는 완전 끙끙 얼어가지고 막 아예 서지를 못합니다. 근데 요 저번에 묶어놨는 거 하나 놔놨거든요. 좀 알 좀 덜 찬 거. 그거 어디 있는 거 한번 볼게요. 이것도 지금 보면 상태는 영 시원찮습니다. 이거 제가 지프로 묶어놓고 어디 되는 거 보려고 가만히 내버려 둘 건데, 그래 이파리 많이 쳐져보고. 아, 이거 그래도 이거는 얼었네. 얼어도 요건 속에 거는 잘 먹을 수 있겠네요. 이대로 또 다시 묶어놔야 되겠네. 영하 8도가 몇 번 왔다 갔다 하니까 적어도 뭐 배추 이거는 영하 4도 때려가면 못 먹는다더라고요. 먹어도 미끄덩 미끄덩 해가지고. 그래도 확실히 묶어놓은 게 좀 낫네요. 근데 묶어놔도 <laughs> 영하 8도 여기가 지금 세 번 떨어지지 싶은데, 에이구, 내일부터는 일찍 뽑아 먹어야 되겠네. 고맙습니다. 자주 놀러 오십시오.